경기 지역의 학생과 교직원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오늘부터 모든 학교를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습니다. 김성원 기자입니다.
경기지역 학생과 교직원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달 들어 십사 일 동안 발생한 학생과 교직원 확진자는 총 백육십팔 명. 지난 일 일 일곱 명이 발생하면서 한 자릿수를 보였지만 십사 일에는 서른두 명이 발생하면서 약 다섯 배가 늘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사안을 심각하다고 보고 십오 일부터 유초, 중, 고등학교 모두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습니다. 그동안 학교가 밀집도를 자율적으로 결정했던 육십 명 이하 유치원과 삼백 명 내외의 소규모 학교도 전면 원격 수업이 진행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학생 안전과 건강을 위해 전면 원격 수업을 결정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연말까지 이어지며 졸업식과 종업식도 비대면으로 하도록 조치했습니다.
다만 돌봄이 필요한 가정을 위해 긴급 돌봄은 진행됩니다. 긴급 돌봄은 마스크 착용은 물론이고 학생 간 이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두는 등 방역수칙을 준수해 운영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원격 수업이지만 학생들의 출석은 각 담임교사가 철저히 확인하도록 조치했습니다. 또 학생과 학부모에게는 야외 활동을 피하고 당분간 집에만 머무를 수 있도록 당부했다고 밝혔습니다. B tv 뉴스 김성원입니다.